반갑습니다. 요망한 티라노입니다. 오늘은 앞에 보이시는 용자왕 가오가이가에 등장하는 킹제이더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토부키야에서 나온 dstyle 제품의 모습이고요. 어, 박스의 앞모습에는 제이쿼스를 쓰고 있는 킹제이더의 모습이 박력 넘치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으로는 제이아크와 제이버드 그리고 제이더가 이런 식으로 멋지게 나타나 있습니다. 박스의 앞모습이었고요. 야, 일러스트가 참 잘 그렸죠. 박스의 옆면에는 이런 식으로 뭐라 뭐라고 적혀 있고요. 윗면에는 이렇게 킹제이더의 박스 아트가 그려져 있고, 또 측면에는 완성된 킹제이더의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참고로 요거는 도색이 다 된 상태의 모습이고요. 이게 쭉 변신할 수 있는 기믹들이 설명되어 있고, 예, 요게 조립을 한 모습입니다. 네, 다음으로 설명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도 간편하게 이렇게 한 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쭉 펼쳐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박스 앞모습의 일러스트가 이렇게 다시 그려져 있고요. 펼쳐보면 이렇게 러너가 소개되어 있는데 하나, 두 개, 큰 거 러너가 두 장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런 자잘자잘한 부분들, 뭐 도색된 파츠들, 뭐 그런 부분들이 들어있는 게 전부입니다. 부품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몇 개 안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쭉 조립을 해가지고 완성을 하고, 맨 뒤에는 이런 식으로 도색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컬러 가이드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조립을 완성하면 이런 식으로 제이아크와 제이더의 손이 남고, 제이더의 손, 그리고 킹제이더의 손이 이런 식으로 남습니다. 이거는 이제 남아있는 폴리캡인데요. 폴리캡은 나중에 혹시 쓸지도 몰라가지고 이런 식으로 잘라가지고 보관을 하기로 했습니다. 완성된, 완성된 제이아크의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디스타일답게 작지만 앙증맞게 표현이 되어 있죠. 제이아크의 요 부리 부분과 요 눈 부분 같은 데는 도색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파츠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제이아크의 디테일한 모습들을 살펴보고 계십니다.
그럼 다음으로 분리를 해가지고 제이버드를 가져가가지고 제이버드의 형태죠. 제이더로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이더의 다리가 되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돌려주고요. 팔 이렇게 세워주고 팔이 되는 부분에다가 팔을 달아줍시다. 왼쪽 팔, 아까 소개해드렸던 제이더의 팔을 가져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꽂아주면 고개를 들어주고, 예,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제이더가 완성이 됩니다. 어, 반중간 자포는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니까 뭐 본인 취향에 맞게 돌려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제이더의 모습을 변신시켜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름 관절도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가동도 할 수 있지만 뭐 팔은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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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가 한계이고요. 가동이 있긴 하지만 뭐 그다지 그렇게 예, 대단한 가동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앙증맞게 가동하는 모습이 보기가 좋네요. 제이더의 모습이었고요. 어, 그러면 대망의 킹 제이더의 모습으로 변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제이아크를 가져와 가지고요. 제이버드가 빠져나간 제이아크의 모습을 한번 보고 계시고요. 네, 킹제이더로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는 이 제이쿼스를 잠시 빼주고 이런 식으로 들어주고, 발 앞부분은 빼가지고 다시 꽂으라고 하는데 살짝 앞으로 좀 당겨가지고 당겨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구부려도 네, 요령껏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리 사이 이렇게 벌려주시고요. 이러면 뒤에 이렇게 내려주고, 이러면 제이아크는 준비가 완료가 되었고, 제이더는 팔 부분을 아까 다시 빼주고요. 얼굴 다시 숙여주시고, 여기는 그냥 빼가지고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흰, 흰 파츠를 빼가지고 킹제이더의 팔이 되는 제이더의 이 다리 부분을 빼줍니다. 이 부분이 살짝 뻑뻑하게 잘 빠지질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 흰 파츠는 킹제이더의 목이 될 부분이라서 다시 꽂아주고, 음, 이런 식으로 돌려주고, 그리고 아까 파츠를 가져와서 네, 손을 이렇게 킹제이더의 손을 꽂아줍니다. 반중간자포는 이런 식으로 돌려주면 되고요. 반대편도 이런 식으로. 네, 한번 결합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 꽂아주면 킹제이더의 모습이 완성이 됩니다가 아니고 이 앞부분을 예, 위로 한 칸 올려서 다시 꽂아주면 킹제이더 얼굴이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눈 부분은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는데 뭐 이렇게 빛에 반사되는 부분에 그냥 파랗게 보이진 않네요. 파란 색깔로 도색, 아니 도색이래. 클리어 파일로 되어 있고, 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킹제이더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킹제이더의 모습으로 메가 퓨전 한 상태입니다. 머릿속에 애니메이션 기억들은 쏙쏙쏙 지나가는데 뭐 명칭들이 막 왔다갔다 왔다갔다 헷갈리네요. 킹제이더의 모습을 한번 제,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측면에서는 이런 식으로, 뒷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코토부키야 D스타일 제품들이 되게 에스디 스케일이긴 하지만 변신도 되고, 어, 프로포션도 되게 멋있고 그래가지고 팬들이 상당한 걸로 아는데 지금은 단종이 되어가지고 나오질 않지요.
어, 뭐 특별하게 가동은 보여드릴 부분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뭐 다리도 이 정도 구부러지긴 하는데 스커트에 제약이 있어가지고 크게 움직이진 못하고요. 뭐 이렇게 포즈 잡을 수 있을 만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아까 표지에 봤던 기술 발동하는 모습은 이런 식으로, 예, 뭐 이런 식으로 포즈를 잡을 수 있고요. 예, 이상 더 보이, 보여드릴 게 없네요. 얼굴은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허리도 이렇게 가동이 되고, 뭐 다리는 그 정도 아까 보여드렸던 만큼 가동이 됩니다. 킹 제이더의 모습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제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